갈치조림에는 메인은 갈치고 고등어조림에는 메인은 고등어라고 생각해왔는데 무가 진짜 참맛. 뭐 한 십 분, 이십 분 끓여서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카스테라, 카스테라. 녹아, 녹아. 엄청 달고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이 양념을 완벽하게 빨아들였어.
무가 감칠맛을 내는 데는 비법이 따로 있었는데요.
안 익히고 뚝배기 안 치면 무에 간이 배지 않아서 맛이 없어요. 그래서 무를 이제 팔팔 끓인 다음에 무가 익은 다음에 저희들은 특히 빨리, 예, 빨리 그 탱글탱글하기 위해서 빨리 식힙니다.
일 차로 익혀내 탱글함을 더한 무가 양념장과 만났으니
여보, 진짜 큰일 났다, 이거 방송 나가면. 어. 아, 이게 아는 맛이라.
아는 맛이 더 무서운 법이죠. 침샘 폭발하는 비주얼을 보니 크게 한 입 가득 그 맛을 즐겨보고 싶었습니다.
음, 양념을 완벽하게 빨아들였어. 그 안까지. 완벽하게 익었어.